셰프님한테 먼저 발베니랑 같이 하자고 제안이 들어왔을 때 어떠셨나요, 기분이?
기분은 좋죠. 근데 젊은 친구들은 그 얘기를 하더라고.
<laughs>
우리 젊은 직원이 MZ 분들이 좋아하는 위스키 막 그렇게.
정말요? 안녕하세요. 발베니 ambassador 김미정입니다. 올해는 음식을 주제로 셰프님들을 함께 만나볼 겁니다. 올해 첫 주인공은 정하완 셰프님입니다. 셰프님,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정하완 셰프고요. 그리고 지금은 기가스라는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오늘 셰프님하고 촬영한다 그랬을 때 <laughs> 저는 레스토랑을 생각을 했는데 근데 밭도 있고 한옥도 있고 여기 도대체 어딘가요?
네. 아, 여기는 기가스 레스토랑을 위한 직영 농장을 하는 이제 와니 농장인데, 원래는 저희 가족들 조상 대대로 살던 터전이고요.
네. 아.
전 여기서 태어났고, 네, 아버님도 여기서 태어나고 다 그랬죠.
여기서 태어나셨어요? <gasps> 그러면 여기에서 그 기가스에서 사용하시는 재료들을 다 수확을 하시는 건가요?
네, 일반적으로는 4월부터 11월 말까지는 100% 써요. 하지만 지금은 채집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여름철이나 가을철에 키웠던 것들이 내비뒀어요.
네.
그러면은 자기들이 눈을 뚫고 나오는 것도 있고, 이 추위에도 버텨주는 작물들이 향을 엄청나게 품어놓은 게 있거든요.
네. 향을 품는.
네네, 많이 모르실 거예요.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 저는 그냥 보이거든요. 뭐가 써야 될지.
아.
그래서 저는 이제 낙엽이나 눈 밑에 있는 거를 걷어내고 써요. 그렇게 되면은 향이 엄청나게 품어 있기 때문에 조그만 허브를 넣어도 접시에서는 폭발력이 생기죠.
그러면은 그 음식 재료에서 나오는 그 향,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서 굉장히 섬세하게 가꾸시는 건가요?
네. 위스키도 향과 맛이 엄청 중요하지만, 제가 느꼈을 때 대량으로 생산하는 시스템에서는 그 향을 못 잡아요.
네. 그렇죠.
재배를 해도 좀 놔줘야 되거든요. 야채를 자연과 함께 놔주는 입장을 한 거는 생산량은 줄어들어요.
네.
근데 얘네들의 캐릭터가 살 수가 있죠. 올해 농사가 망쳐도 내년을 기다려도 되거든요. 똑같은 농사를.
굉장히 쿨하시네요.
아, 왜냐면 제가 모든 농사를 짓고 요리를 하면서 느낀 게, 내가 막 잡고 싶다고 해서 잡질 못하더라고요.
아.
그냥 한 발짝 놓은 다음에 그냥 꾸준히 하면 돼요. 그러면 어느 날 오더라고요, 그게.
와, 여기서 인생의 진리를 배우는 것 같네요.
아니요, 네네. 네네.
겨울에는 그러면은 채집 말고 다른 방법으로 혹시 재료를.
어떤 것들은 수분이 많은 뿌리 채소 같은 경우는 지금같이 저희 광에서 땅 속에서 놓고 수분을 많이 빼주는 작업을 하죠.
잠깐만, 우리 위스키도 오크통 안에서 숙성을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런 숙성 개념인가? 갑자기.
네, 맞아요. 그 레스토랑도 공간이 있거든요. 야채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
네.
거기서 싹을 피운 다음에 그거를 저희가 숙성을 시켜요. 그렇게 되면 풍미가 좀 더 강해지죠.
위스키도 숙성을 오크통에서 굉장히 오래, 오래 하는데 근데 12년 있다가 보면은 그 모든 오크통마다 다 또 다르잖아요, 이게.
네. 다르죠. 저도 우연찮게 나온 작업들이고 제가 의도된 건 아니에요, 거의.
네.
저는 그냥 시행착오로 한 1,000번을 하면은 하나 건질까 말까거든요. 우리 젊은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왜 다르죠? 레시피 따라 했는데. 당연히 다르지. 어제 날씨가 다르고 오늘 날씨가 다르고 그 1년 전 날씨가 다르고 우리도 성격이 맨날 1분 1초 다 바뀌는데 저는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게 너무 이제 그 맛을 잡으려고 얽매이지 말자고 생각하고 그 느낌을 보려고 그랬어요. 지금은 내가 느끼는 거는 매일 똑같은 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 어느 날 나온다. 그래서 저는 계속 꾸준히 할 수밖에 없어요.
발베니를 만들 때 정말 많은 장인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도 막 장인이라고 하면은 아니 그냥 맨날 하던 거 한 거야. 그러니까 지금 30년 일하게 됐고 40년 일하게 됐고 아래 후계자를 둬서 지금 후계자 교육을 시키고 있고 그 사람들 맨날 맨날 하는 거야. 그러면서 장인이 되는 게 아닐까.
지금 계획하는 발베니랑 협업할 메뉴도 그런 방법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정말요?
네네.
혹시 조금이라도 알 수 있을까요? 어떤 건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제가 위스키 제조 과정이나 여러 가지 그런 과정에서 영감을 얻었던 걸 이용할 거거든요. 꿀이 향이 강하기 때문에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메뉴를 만들었어요.
<gasps> 맞아요. 발베니 꿀이죠.
네네네. 네, 근데 그렇게만 만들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 거기에 의미를 심으려고 과정도 똑같이 했죠.
네. 와, 너무 맛있겠어요. 저 지금 머릿속에서 막 상상하는데 지금 막 침이 고여요.
네, 상상한 거를 벗어나려고 노력할게요.
더 좋습니다.
그래야,
저를 놀래켜 주세요.
네네, 그래야 재밌으니까.
네. 셰프님, 저는 정말 셰프님의 요리가 기대가 됩니다. 특히나 저희 발베니 더블 12년을 또 공모를 해주시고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니 너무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3월 달에 발베니하고 잘 어울리는 멋진 요리로 꼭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억하시나요? 슬란지바.
아, 슬란지바? 네.
<laughs> 슬란지바.
네, 슬란지바.
슬란지바.